페라리를 판 수도승이라는 책이 주는 열두 가지 강력한 교훈. 일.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투자입니다. 자신의 삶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 과거의 포로가 되지 마세요. 미래의 설계자가 되세요. 당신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삼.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많은 것을 경험하기 위해 자신을 밀어붙이세요. 당신의 에너지를 활용하여 꿈을 확장하세요. 네, 꿈을 확장하세요. 마음의 요새 안에 무한한 잠재력을 품고 있는데 평범한 삶을 받아들이지 마세요. 자신의 위대함을 과감히 활용하세요. 사. 모든 것이 두 번 생성됩니다. 먼저 마음속에서 그리고 현실에서. 오. 아이큐보다 할 수 있다는 의지가 더 중요합니다. 육. 웃음은 마음을 열고 영혼을 달래줍니다. 누구도 삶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여 스스로 웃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칠. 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이 풍요로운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을 책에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팔. 내면의 성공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외부에서의 성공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구. 모든 사건에는 목적이 있고 모든 좌절은 교훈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 직업적, 심지어 영적인 종류의 실패가 개인의 성장에 필수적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실패는 내면의 성장과 수많은 정신적 보상을 가져다 줍니다. 십. 시계와 달력이 인생의 매 순간이 기적과 신비라는 사실에 눈을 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십일. 생각할 시간을 가지세요. 여기 존재하는 진정한 이유 발견하세요. 그리고 용기를 내어 행동하세요. 십이. 처음에는 변화가 어렵습니다. 중간에 지저분해지지만 마지막에는 화려합니다.